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불금이에요. 금요일 날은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네, 뭐 안 해도 기분이 좋은 날이니까 오늘은 메이크업을 좀 해볼 건데 힙한 메이크업을 힙한 제품들로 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laughs> 먼저 스킨을 쓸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 뭐 선크림 발랐던 것까지 다 지금 싹 지웠거든요. 스킨부터 써볼게요. 일단은 저는 어제 보여줬던 아임뮤즈 모이스처라이징 스킨 쓸게요. 요거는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물소리 나는 거 들리시나요? 물제형이에요, 물제형. 그래서 되게 가볍고 약간 토너 같은 기능을 해줘서 이렇게 그냥 솜에다가 듬뿍 묻혀서 써주시면 좋고, 일단 뭐 결 잡아줄 때도 좋고, 그리고 이게 그냥 물제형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물처럼 발리는 게 아니라 약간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는 용도로도 좋고, 이게 지성분들이 쓰기에 되게 산뜻하게 쓸 수 있어요. 이게 또 이게 안 그래도 딱 보기에 짐승 용량이잖아요. 약간 예전에 유행했던 뭐 칠스킨법? 이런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토너로 뭐 듬뿍듬뿍 솜에다 묻혀가지고 닦아낼 때 쓰셔도 굉장히 좋을 제품 아이템이에요. 추천드려요. 조금 더 닦아내고 이제 바로 에센스 발라줄게요. 산뜻하다. 촉촉해요, 촉촉해. 마냥 토너 같지만은 않고 산뜻하게 이렇게 발려서 좋아요. 가볍고, 그리고 여기에 무향료, 무색소예요. 딱 봐도 되게 깨끗해 보이죠? 이게 용기도 딱 투명이어가지고. 다음은 이제 아이겔 써볼게요. 이거는 마녀공장 캐비어 비타 아이겔인데, 요거 <laughs> 옛날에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이게 여기 알갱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캐비어 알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알갱이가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그래가지고 발랐을 때 그 알갱이들이 톡톡 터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에 이렇게 발라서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아이겔 같은 건 이제 뭐 집에서 잘 때나 그럴 때 하는데, 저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쓰면 좋을 것 같은 게 이제 눈가나 입가 이런 데는 화장하다 보면 착색이 잘 되거든요. 근데 착색을 막아주기 위한 그렇게 한 번에 방어막 이렇게 겔 형태로 된 거 써주시면 좋아요. 이게 비타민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 이게 오렌지보다 49배 정도 높은 비타민 함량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비타민 눈가에 또 해주면 화이트닝도 되니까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톡톡톡 발라줄게요. 그리고 다음은 AHC 레드 세럼. <laughs> 이것도 제가 초반에 진짜 많이 보여드렸던 건데 이게 색깔이 진짜 예쁘잖아요. 여기 안에 이제 이렇게 분홍빛의 에센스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여자들한테 정말 좋다는 히비스커스 추출물 거의 69%가 들어있어요. 69. 거의 70% 가까이 들어있는데 왜 우리 화장품 보면은 좋은 성분 들어있다고 하는 건 많은데 막 1% 들어있고 이러면은 솔직히 그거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이건 진짜 70% 들어있어가지고 좋은데 이게 먹어도 좋거든요. 히비스커스는 비만 예방이 돼요. 여자들한테 너무 좋은 아이템. 저도 어제 이제 집에 퇴근하는 길에 백화점 지하상가에, 아, 지하상가가 아니라 지하에 그 아메리칸 트레이블? 거기서 이제 레모네이드를 먹었어요. 근데 레모네이드를 마시는데 거기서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피치, 하나는 히비스커스. 두 개 첨가할 게 뭐가 끌리세요? 이래가지고 히비스커스라 했거든요. <laughs> 여자한테 좋은 요소가 다 있어요. 이거 화장품으로는 항노화, 그리고 미백, 보습, 다 들어가요. 다 들어. 주름 개선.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써봤고, 다음은 이제 크림을 발라줄게요. 크림은 이제 비치주스 하이드로 크림이에요. 이거 워낙에 많이 나왔어요. 제가 진짜 영상에서 많이 썼는데 크림 이거 좋다고, 발림성이 진짜 프라이머 같다고. 오늘 이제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할 거기 때문에 이 프라이머 같은 크림을 오늘 발라줄게요. 진짜 발림성이 이렇게 부드러워요. 부들부들해서 막 이렇게 모공까지 꼼꼼하고 빽빽하게 메워주는 그런 딱 느낌이 탁 들면서 이제 실키하게 딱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썼을 때는 너무 이렇게 막 끈적끈적거리지도 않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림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건 처음 보여드리는데 짠! 이거 리즈케이 컬러 베일 유브이 프로텍션. 저는 오늘 이제 선크림 말고 이걸 대신해서 발라줄게요. 이거 제가 테스트를 몇 번 해봤어요, 사실. 근데 테스트하면서 느꼈던 건 일단 손등에다가 막 해봤을 때 가장 이제 눈에 띄었던 게 굉장히 얇게 발리고 피부 표현이 두껍게 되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게 UV protector니까 이제 자외선 차단을 해주고 약간 톤도 맞춰주는 거거든요. 근데 되게 얇게 발리다 보니까 내 피부에 뭔가 메이크업 베이스라든지 파운데이션 올린 것처럼 이렇게 막 두껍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되게 실키하게 싹 메어져가지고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컬러베일 UV. 이게 리즈케이라서 그 비타민 세럼 아시죠? 비타민 세럼 나온 그 브랜드에서 나온 거예요. 조금 잘 안 발릴 수도 있으니까 좀 가까이에서 좀 보고 바를게요. 이거는 진짜로 톤을 살짝 고정해주고 진짜 내 피부 결이 느껴지게끔 그 정도로 얇게 발리거든요. 크림 바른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톤은 좀 잡아주고, 이 색상이 좀 여러 가지인데 오늘 바른 거는 실크 아이보리. 좀 얼굴 피부톤에 맞게 좀 환한 색을 발랐어요. 근데 진짜 이게 뭐가 막 덮여졌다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그쵸? <laughs> 되게 이제 투명하게 발리죠? 내 피부처럼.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시크릿뮤즈. 오늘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딱 하나죠. 짠! <laughs> 이거 너무 오늘 불금 힙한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힙한 제품들로 바르는 거잖아요. <laughs> 진짜 반딱반딱하죠? 예쁘죠? 이거 그래서 오늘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안에는 꽃잎 추출물 들어있어서 그 꽃잎이 되게 굉장히 얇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딱 닿았을 때도 밀착력 있게 싹 발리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좀 커버를 좀 확실하게 해줘야 하기 때문에 쿠션 말고 이런 이제 크림 팩트처럼, 어떻게 보면 이제 펀 케이크? 그런 것처럼 이제 커버를 잘 해줄 수 있는 걸로 바를게요. 여기는 이제 막 이렇게 바르면 여기 이렇게 막 물광이 막 생겨요. 여기 안에 또 다이아몬드 추출물, 진주, 사파이어 가루 이런 게 들어있어서 딱 발랐을 때 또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표현이 돼요. 오, 대박. 좀 꼼꼼하게 오늘 발라볼게요. 이게 진짜 용량이 엄청 딱 봐도 되게 크잖아요. <laughs> 거의 진짜 내 얼굴만 해. 진짜 오래 쓰겠다. 오늘 좀 제품들이 다 약간 짐승 용량인데?
자, 오늘 굉장히 이제 불금이라 다들 이제 어디 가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이제 신사동에 저희 회사에서 매장을 하나 내거든요. 힙스앤립스. <laughs> 이렇게 핫한 불금날 힙한 분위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가 이제 국내 최대 드럭스토어거든요. 그래서 정말 예쁜 이제 제품들도 많이 갖다 놓을 거고, 이제 아름답게 변화할 수 있는 여성들의 뷰티품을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소개를 드리고, 오늘 가면 좋은데 다음 달에 오픈을 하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거기 매장 이름을 딴 힙립 터치도 우리 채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어짠! 이렇게 얘기하는 사이에 와, 커버가 싹 됐어. 이게 야노시호 동안 팩트로 유명하잖아요. 아시죠? <laughs> 야노시호도 쓴다는 그 동안 팩트. 진짜 피부 표현 장난 아니다. 너무 좋다. 진짜 커버력도 정말 좋고 밀착이 good이에요. 자, 다음은 이제 쉐딩을 바로 해볼게요. 이걸로. 이거는 아트바이 로댕이죠? 아시죠? 워낙에 유명한 거. 이제 100만 개 돌파를 했대요. 제가 얼마 전에 부평 지하상가를 갔는데 거기 매장 앞에 써져 있더라고요. 100만 개 돌파. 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 그 이유가 이 쉐딩이 정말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다른 그 어떤 쉐딩보다도 내 피부처럼 윤곽을 살려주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잘 팔리는 것 같은데, 이거 쓰실 때는 약간 콕콕콕 찔러가면서 해주셔야지 너무 자연스럽다 보니까 안 바른 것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자, 거울 어딨니? 여기 있다. <laughs> 여기 턱 부분 좀 깎아주고, 근데 진짜 자연스럽죠. 이게 음영이 정말 너무 잘 들어가요. 이게 화장을 잘 못해도 되는 이유가 이렇게 제품이 좋으면 그냥 써도 돼요. 왜냐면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 그리고 이쁘게 이렇게 딱 잡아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코 있는 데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너무 많이 발랐으면은 이렇게 좀 털어내주시고, 이렇게.
짠, 이렇게까지만 좀 얇게 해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빨리빨리 해야겠다. 시간이 벌써 많이 흐르고 있어요. 어제 제가 에어프리즘, 프리즘 에어 클리오 거 하다가 엄청 팍 강렬하게 발색이 됐잖아요. 오늘은 좀 그라를 줘가지고 해야겠어요. 그라로 일단 연한 컬러부터 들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산 건데 모노아이즈 이거 많이 아실 거예요. 진저 파우더. 이게 맥 저렴이 버전이죠. 그래서 했고 여기 밑에도 살짝 언더도 같이 맞춰줘 볼게요. 하고 조금 작은 브러쉬로 조금 더 진한 발색이 되는 요거는 모노아이즈 얼스. 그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강하지 않게 따끔따끔해. 붓을 여러분 좋은 걸 쓰셔야지 안 그러면은 진짜 따가워요. 여기 밑에도 똑같이 맞춰주고요. 이렇게만 지금 했죠. 그리고 어제 발색이 정말 강렬했던 프리즘 에어를 쓸 거예요. 이거는 진짜 펄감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고 올렸을 때 한 번에 제대로 올리셔야지 지워지지가 않아요. 발색이 너무 잘 돼서 털어내려고 해도 털어낼 수가 없어요. 진짜로 좋게 말하면은 이게 지속력이 엄청 좋은 거고 좀 아쉬운 거는 수정할 수가 없다. <laughs> 빼박이다. 한번 바르면. 그래서 이 펄 제품은 좀 요렇게 총알 브러쉬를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총알 브러쉬로 해줄게요. 오늘은 아이라인도 두껍게 할 거기 때문에 얘를 좀 영역을 조금 넓혀서 발색을 해볼게요. 이거는 진짜 화알못. 화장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하면 <laughs> 꼭 한번 써보길 추천합니다. 네. 그냥 이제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해도 좋고, 이제 펄로 살짝 분위기 낼 정도로만 해도 살짝만 해줘도 예쁘거든요. 네. 저는 이제 포인트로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색해볼게요. 이렇게 표현해줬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묻은 브러쉬로 살짝 풀어줄게요. 이제 그라를 해주는 거죠.
자, 됐고 이제 앞쪽에다가는 우리 쓰리씨의 이것도 그동안 많이 보여드렸는데 얘는 조금 가루 날림이 있는데 컬러가 예뻐요. 가루. 여기에 분홍색 컬러, 이거는 포션 메이커 거예요. 맞아요. 포션 메이커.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이름도 외웠는데 요 포션 메이커에 이게 듀오 섀도우라 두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 그 중에 조금 핑크 컬러를 언더에다가 해보겠습니다. 언더에다가 해주면 약간 블링 블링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불금날에는 블링 블링하게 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언더에 이렇게 살짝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긴 한데 오늘 아이라이너를 조금 두껍고 길게 빼볼게요. <laughs> 해볼게요. 안 보이죠? <laughs> 나만 보고 있어. 다 되는 걸 보여주겠어. 확대해주신대요. 보일까? <laughs> 너무 부담스럽게 왔나? 얼굴에, 근데 진짜 광이 장난 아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걸로 아이라이너 한번 빼볼게요. 제가 원래 쌍꺼풀이 좀 얇은 편이라서 라이너를 두껍게 하면은 좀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불금이기 때문에 조금 길게 빼보겠다. 근데 진짜 약간 아이라이너는 너무 어려워. 그냥 제가 밑에 내려가서 조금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고 그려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찬스! 찬스 쓰겠습니다, 주인님. 찬스 좀 쓸게요. 약간 화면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가 이거를 이렇게 들고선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겠다. 여기 눈꼬리가 좀 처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처진 눈꼬리를 피해서 살짝 위쪽으로 오늘 라인을 빼줄 거예요. 이렇게.
붓펜이다 보니까 되게 잘 마르고 그래서 좋은데 이게 펄이랑 같이 겹쳐지면 잘 안 발려서 좀 아쉬워요. 발색이 좀 쨍하게 잘 됐으면 좋겠다. 오, 좀 눈이 길어졌죠? 이거를 좀 더 빼. 오, 엄청 <laughs> 너무 너무 올라갔는데 꼬리가. 다시 여기도 왼쪽도 해볼게요. 이게 균형을 좀 맞춰줘야 돼요. 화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균형. 눈썹도 그렇고. 그러고 보니까 눈썹을 안 그렸네? 눈썹 빠뜨렸죠. <laughs> 오늘 아이라인을 강하게 하려고 했는데 강해졌나요? 강한가요? 다른 때보다 좀 강하죠? 그냥 강하게 하기로 했으니까 아주 강하게 이렇게 빼볼게요. 너무 처졌네? 그래도 오늘 이렇게까지 하고 네, 줌아웃. 그렇죠. 이제 바로 이거 이니스프리의 꼼꼼카라. 제가 너무 좋아하는 꼼꼼카라를 한 올 한 올 올려줄게요. 저 이거는 진짜 이 제품 되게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얇은 스키니한 그 메이크업 제품 처음 봤거든요. 이 뭐지? 마스카라용은. 이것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미연주임도 요거 아까 권했던 거 뭐죠 제가? 아까 추천했던 거?
클리오, 클리오.
어? 클리오 그 프리즘 에어 있잖아요. 그거랑 이거요. 이거 꼼꼼카라는 진짜 마스카라 엄청 얇아가지고 바르기 되게 쉽거든요. 한 올 한 올 다 올려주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한번 나중에 사보세요. 이거 괜찮아요. <laughs> 오늘 컷편집 많이 해야겠다. 벌써 20분인데 이거 잘라야 되나? 큰일 났네. 오늘 또 칼퇴 못하게 생겼다. 괜찮아요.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laughs> 모든 게 용서되는 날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해놓고 집에 갈 거면서 <laughs> 자, 이렇게 마스카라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찝어줄게요. 좀 이거 나중에 찝어야겠다. 먼저 립 컬러를 발라볼게요. 립은 오늘 이 페리페라 미모실화 이걸 발라볼 건데, 얘는 제가 왜 오늘 이걸 바르려고 했냐면 그 많은 립 중에 오늘은 좀 막 분홍, 주황, 아니면 코랄 이렇게 딱 정해진 평범한 색깔 말고 유니크한 색깔 바르고 싶었어요. 근데 얘가 약간 자주빛의 그런 핑크빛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좀 약간 분위기 내고 싶은 날은 이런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발라볼게요. 약간 보랏빛이 돌죠? 자주빛? 요즘에 약간 그라로 바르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라로 위에는 아주 조금씩만 쓱쓱 러프하게 발라볼게요. 러프하게 발라서 마무리 해줄게요. 됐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안쪽에다가 한 번 더 터치. 그라 하고 이렇게 해주고 <laughs> 순간적으로 막 예쁜 척. 그리고 이제 아까 찝지 않았던, 못 찝었던 뷰러, 시세이도 뷰러고요. 찝어줄게요. 한껏 오늘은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먹은 눈썹을 잠깐만, 렌즈가 걸리적거린다 눈에서. 그리고 이제 렌즈가 아니라 이제 눈썹을 이제 마지막에 하게 되는데, 오늘은 요걸로 살짝 가이드라인만 잡는 다음에 오늘은 아까 보여드렸던 투쿨포스쿨 아트바이 로댕으로 눈썹까지 마무리해볼게요. 어딨니 눈썹 붓, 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다! 짠! 요 사선 브러쉬로 눈썹을, 아트바이 로댕은 요런 색깔로 눈썹 해도 되고 다 자연스러워서 뭘로 써도 다 이제 잘 맞아요. 눈썹을 마무리해볼게요.
저는 약간 눈썹이 이렇게 짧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좀 길게 빼줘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짧으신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좀 길게 빼주셔야 돼요. 내 눈보다는. 내가 아이라인 한 지점 있죠? 거기보다는 좀 더 길게 빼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약간 뭔가 균형이 맞아요. 그래서 조금 길게 오늘은 빼줄게요. 그쵸? 여기 길어졌죠? 여기도 마무리. 이 사람은 참 지붕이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이 얼굴의 지붕인 눈썹을 균형을 잘 맞춰줘서 예쁘게 예쁘게 마무리 해줍니다. 이게 진짜 쉐딩 컬러라서 되게 강하게 발색이 안 되죠? 조금 가장 마지막에 있는 컬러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는데 엄청 막 화려한 메이크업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평소에 워낙에 일상생활에서 연하게 화장하다가 이렇게 조금은 커버도 잘 해보고 눈 메이크업도 펄로 들어가고 입술도 좀 색다른 색으로 발라봤습니다. 회사기 때문에 일단 아직 일처리 업무가 남았기 때문에 너무 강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오늘 금요일인 만큼 힙한 제품들 보여드렸고 힙한 제품들은 앞으로 신사동 가로수길에서 힙스앤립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제품이 좀 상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면 이 힙리터치 들어와 주셔가지고 댓글이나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laughs> 그러면 오늘 불금의 힙한 메이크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